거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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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능하신 주 하나님, 하늘과 땅에 주의 영광이 충만하나이다. 오 존귀하신 주여, 영광이 주님께 있나이다. 오 하나님, 이 안식과 회복의 날에 주님의 은총을 갈망합니다. 오늘 주님을 경배함으로 기뻐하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찬양 속에서 즐거움을 찾게 하소서. 간구하오니 오늘 제 몸만이 아니라 제 영혼까지 소성케 하소서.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흩어졌던 제 영혼의 힘들이 다시 모이는 은총을 경험하게 하소서. 분주한 일상을 잠시 옆으로 밀어두고 그 일상의 의미와 목적을 숙고할 수 있게 하소서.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 생각의 동반자가 되어 주셔서 주님의 성품이 점점 더 제 영혼에 뿌리를 내리게 하소서. 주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 안에 계시고 제가 주님 안에서 안식하듯이 그리스도께서 제 안에, 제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소서. 모든 진리의 근원이시며 근간이 되시는 주님, 사람의 마음을 열어 일들을 분별하게 하시는 주님, 간구하오니 오늘 제가 독서를 할 때 저를 인도하여 주소서. 올바른 책을 선택하여 올바르게 읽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. 삼갈 것은 삼가고 유지해야 할 것은 유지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. 성경이 올바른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고 제가 성경을 읽을 때 제 영혼 속에 거하신 성령의 감동하심을 생생히 경험하게 하옵소서. 오 하나님, 오늘 진실한 열망 가운데 주님께 마음을 높인 모든 이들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높이기 위해 모인 모든 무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그들이 어떻게 예배하든지 주님의 은혜로 그들의 겸허한 찬양과 기도를 받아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을 영생에 이르기까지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